우리가 사용하는 진교는 그 볏짚 같은 진교인데 중국에 가면은 홍진교라고 또 있어요. 붉은색 진교가 또 있습니다. 근데 찾아보면은 홍진교가 더 좋다라는 건 없어요. 더 좋다라는 건 없는데 약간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써볼까? 뭐 이렇게 했었는데 안 됐습니다. <laughs> 안 됐고. 사인 같은 경우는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제 미얀마 사인을 써요. 우리도 미얀마 사인을 쓰는데 진짜 사인은 그 양춘사입니다. 그 중국에서 나오는 사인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게 이제 명문의 화를 확실히 덮여줘요. 너무 진해가지고 꼭 이제 석유에서 보면 타르 나오듯이 즙 같은 것도 나와요. 시커먼 즙도 나오고, 약초시장에 가면은, 박주시장에 가면은 바깥쪽으로 사인만 파는 데가 있거든요. 사인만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사인 술도 팔아요. 양고기랑 이렇게 먹으면 좋습니다. 당나귀 고기랑 먹어도 되게 좋습니다. 강추하는 술 중에 하나가 사인술입니다. 남자한테 좋습니다. 진교인데 여기서 약간 하나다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써보면은 차갑진 않아요. 이게 이제 왜 약간 하나다라고 하냐면 간음을 보하기 때문에 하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혈 부족으로 인한 아니면 간음 부족으로 인한 경련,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쥐가 난다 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재가 진교예요. 경학 선생님은 손이 커요. 그 처방 보면 다 그렇잖아요. 뭐 삼에서 오 전, <laughs> 뭐 오에서 칠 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경학 선생님이 보실 때는 약이 이제 너무 가볍다. 약이 가벼운데 만약에 이제 간혈이나 간음을 보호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좀 다량으로 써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는 있습니다. 습을 치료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간경으로 들어가서 아마 습을 치료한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제일 기억나는 처방이 뭐가 있습니까? 치질에 사용을 하는 진교창출탕이라는 처방이 이제 제일 많이 기억이 나죠. 그래서 치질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한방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치질은 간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간경의 습열이 많아지면은 이제 치질이 발생이 된다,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습열을 치료해 주는데 굉장히 좋다. 그래서 쥐가 나는데 굉장히 좋다. 하혈을 치료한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진교창출탕이 치질을 치료하다 보면은 치출혈을 치료하겠죠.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골증, 골증도 이제 원래 유한지골증, 무한지골증 해가지고 뭐 그 지골피를 쓰네, 뭐 그렇게 목단피를 쓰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근골격계 쪽으로 해당되는 골증을 치료할 때는 이제 진교를 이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지절통을 치료한다. 저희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제 두충우슬 상지를 기본적으로 근골격계 쪽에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차피 요즘 다 잘 먹거든. 그러니까 보관신 강근골을 해가지고서는 그 환자가 아프다는 거를 해결을 해주기가 이게 좀 부족한 거예요. 보호를 못해서 이제 아플 정도의 사람들이 자꾸자꾸 주는 겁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도인가 기록을 이렇게 쭉 봤는데 그때는 다 두충우슬 상지를 항상 같이 썼었어요. 근골격계 질환에. 요즘으로 이렇게 딱 돌아와 보면은 보관신 강근골보다는 통증 제어가 훨씬 더 급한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위령선, 진교, 인동등 이 세 가지 조합으로 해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혈류순환을 개선시키면서 통증을 치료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인동등. 풍습을 똑같이 없애주는데 양적인 부분, 그러니까 이제 덮여주면서 풍습 질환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위령선. 음을 보충을 해주면서 근골격계의 통증을 없애주는 것이 진교. 내년이 진짜 걱정돼요. 우리나라가 지금 한 삼 퍼센트대 지금 인플레이션인데 중국이 지금 인플레가 십 퍼센트가 돼가지고 그 물가가 장난 아니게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아마 한약재 값이 작년에 비해서 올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내년에가 아마 피크가 될 거예요. 근데 한약값은 올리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laughs> 환자분한테 아 지금 중국 물가가 십 퍼센트가 올라서 한약값이 올랐으니까 우리도 한약을 올릴게 이렇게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럼 또 다 중국산 쓴다고 뭐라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알아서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가장 큰 문제고, 그러다 보니까 약을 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 같았으면 두충우슬 상지에다가 위령선, 인동등, 진교 이렇게 여섯 가지를 넣었었던 거를 두충우슬 상지는 빼고, 왜냐하면 대부분 그쪽의 약들이 뭐 작약감초탕이라든지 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그 근원적인 부분을 해결해 주는 것들은 어느 정도 들어갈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주고, 그 다음에 위령선, 인동등, 진교 이걸로 해서 이제 처리를 한 거죠. 근데 그 위령선은 이제 고온지품입니다. 고온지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딱 그 음양으로 따지면 위령선 양, 진교 음 이렇게 보시고, 가운데 이제 어떻게 됐든지 간에 뚫어봐, 이거는 인동등. 그래서 이제 습열을 막 끄다 보니까 소화장애가 나타나는 사람들한테는 위령선이 들어가면 소화 부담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소화기가 안 좋으면 위령선 빼고 인동등, 진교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인동등 부담이 하나도 없는 약재입니다. 약값도 참 착해요. <laughs> 약값도 참 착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세 가지, 세 가지를 해서 같이 약에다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족의 양명, 그 간경으로도 들어간다, 간담경으로 들어간다. 원래 간담경으로 들어가는 거는 치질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수족의 양명경으로 들어가는 것은 습열을 없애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오늘 하이라이트 시호입니다. 역시 씁니다. 고한지품입니다.
아, 붉은 시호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간경의 화를 사한다라고 돼 있고요. 한열악내를 치료하는데 학질에 좋다. 어이, 무슨 미안해요. 미안하지 않고, 아까 이제 진교가 미안한 거고요. 시호는 확실히 차갑습니다. 고한지품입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는 열이 뜬다라고 하면은 일단 시호부터 넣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처방이 바로 패독산이라는 처방인데, 그 패독산의 독은 열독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 열만 있으면 일단은 시호를 넣어주면 되는데, 황금이 위에서 열을 꺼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게 해주는 것처럼 시호는 반대로 이제 아래에서 열을 껐는데, 열을 끄는데 청양이 위로 올라가게끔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호승마가 들어가서 이제 보중익기탕에서 이제 청양을 올려주는 이제 그런 작용을 해주는 거죠. 수족 소양경, 궐음경에 들어간다. 외감에는 생용을 한다. 그냥 다 생용을 합니다. 내상에는 주초를 하지 않습니다. 주세를 하죠. 그냥 보중익기탕에 시호하고 황금하고 같이 아울러서 주세를 하죠. 주초를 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차가운 것이 깨져요. 차가운 거를 목표로 해서 사용하는 약재들은 너무 이렇게 추하진 않습니다. 다만 지모황백은 <laughs> 너무 차가워요. 그거는 좀 깨부셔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해수를 하는 경우에는 밀수를 갖다 초를 한다라고 그래가지고 역시 이제 시호도 그렇고 승마도 그렇고 밀수로 해가지고서는 꿀물로 해가지고서는 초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담의 화는 저담즙으로 초한다. 아, 이것 때문에 이제 그 만병의침 보면 하여튼 간담의 화를 끄는 시호하고 황금은 다 저담즙으로 해서 우리 정육점집 차려야 됩니다. <laughs> 저담즙이 많지가 않습니다. 조각자를 어, 싫어하고 오호하고 열을 두려워한다. 대부분의 뿌리약재들은 다 동철을 기하죠. 그 해정이 말하는데 어찌 그 실열이 없는데 시호를 사용하겠는가? 그 시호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 죽지 않는 것을 어떻게 기다리겠는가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장경 선생님도 실열이 있는 경우에, 특히 이제 실열이 있다 플러스 실열이 있어도 비위가 허약한 사람은 안 돼요. 비위가 허약하면은 시호를 못 받아냅니다. 그럼에도 이제 다 넣어요. 그러니까 외감질환에는 거의 시호가 성약이다라고 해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상환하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갈근하고 시호, 병이 태양에 있는데 갈근을 쓰게 되면은 도적을 끌고서는 집으로 들여가는 것과 같다 라고 해서 못 쓰는 처방이 뭐가 나오냐면 삼소음이라는 처방을 못 쓰게 됩니다. 그 좋은 삼소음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감기에 걸렸을 때 기침을 치료하는 제일 좋은 처방이 인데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삼패독산의 패독이라는 것이 열독을 치료한다. 열만 나면 그냥 인삼 빼고 사삼 집어넣고 무조건 패독산만 쓰시면 돼요. 지금 우리가 구미강활탕을 잘 쓰느냐, 구미강활탕은 선천적으로 잘 못 쓸 수밖에 없는 게, 구미강활탕의 방향화편에 보면은 그 발한을 시켜주는 강삼들이 총백이 빠졌어요. 그 구미강활탕은 다 두통약이야. 다 두통약이 돼버렸기 때문에 구미강활탕 썼더니 감기가 안 나. 아싸리 임상을 많이 하셨던 나이 드신 선생님들은 시가레기탕을 잘 써요. 감기. 상한론 이상하게 공부하신 분들이 패독산 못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소음 못 쓰고 시가레기탕 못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이 핸들링이 안 되는 거예요. 열이 핸들링이 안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이 됩니까? 괜찮다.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요. 삼십구 도 넘어가면 pneumonia 뜹니다. 바로 pneumonia 떠요. 그리고 나이 드신 분일수록 pneumonia가 굉장히 빨리 진행이 돼요. 패독산류가 이렇게 좋은 처방인데 그놈의 시호 때문에 못 쓰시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시골 쪽이다라고 하면은 패독산에다가 인삼 빼고 오적산을 합방을 해가지고 교과산으로 해주는 것이 되게 좋고요. 도시 쪽이다라고 하면 패독산 쌍화탕에다 불안감동에다 쌍화탕에다 삼소음 이런 식으로 합방을 해가지고 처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그런 쪽에서 이제 너무 그 선입관을 잘못 가져가지고서는 좋은 약을 못 사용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굉장히 좋은 약인데 비위기가 허한 사람한테는 쓰시면 안 되고요. 너무 다량으로 한꺼번에 쓰시지는 마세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